네, 부동산 중개석입니다. 이어서 살펴볼 지역은요. 중구 황학동입니다. 이곳은요, 수요, 수요와 호재의 가치가 빛나는 곳인데요. 먼저 중구 황학동은 업무와 상업시설이 대부분인 중구여서요, 직주 근접지를 선호하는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좋은 반면에 주거시설 공급이 부족해서 희소성의 가치가 뛰어난 곳입니다. 또 여기에 낙후된 도심 개발 압력이 커지면서 도시 재생 사업에 따른 주거환경 개선 효과가 기대되는 지역이거든요. 이 중구 황학동의 모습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중구 황학동의 모습입니다. 이 중구 쪽은 좀 낙후된 지역이기 때문에 그동안은 상대적으로 소외돼 있었다면 이제 개발 압력을 또 받는 곳이어서 더욱더 앞으로는 좀 지금 보시면 좋을 지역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황학동에서 저희는 그럼 어떤 투자처를 보면 좋을지 이윤희 전문가와 알아볼게요.
네, 여기 이제 신당역과 가까운 황학동이 되겠습니다. 신당역 이 호선, 육 호선 더블 역세권이죠. 어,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이 되겠고요. 어, 총 십팔 층의 규모가 되겠습니다. 평균 삼십칠 제곱미터에서 사십 제곱미터 보시면 되겠고요. 어, 시세는 이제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 전세를 활용할 경우에 투자 금액은 삼천오백만 원에서 삼천팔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이 호선과 육 호선 이용할 수 있는 신당역 역세권, 이 워낙 좀 유동인구나 유입인구 좀 많은 곳이죠. 인구가 많은 곳인데 여기 역세권의 일 점 오 룸 오피스텔 지금 저희가 소개를 해주셨습니다. 자, 요 주변 좀 자세히 살펴보죠. 개발 계획 같은 거 있을까요?
네, 이 황학동은 이제 서울의 중심인 중구에 속합니다. 서울에서 직장인 소득 순위가 일 위 지역이기도 하고요. 일 인 세대 비율이 집중적으로 분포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어, 업무라든지 상권 비율은 상당히 높고 상대적으로 주택 공급이 적은 곳이죠.
네.
어, 그래서 이런 그 상업은 칠십 퍼센트, 나머지 주거는 삼십 퍼센트이지만 이 중에 신축의 비율은 약 칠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특히 신축의 주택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이런 소형 주택으로서 신축의 경우에 더욱더 어, 장점으로 작용, 적용할 것, 작용이 할 것, 작용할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왼쪽으로는 이제 종로 동대문, 또 오른쪽으로는 이제 왕십리 지역과 밀접해 있어서 서울시 대형 개발의 직간접 수혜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동대문 패션타운이라든지 황학동 주방거리, 또한 서울 삼 대 시장 중에 하나인 서울중앙시장이 이 안에 있죠. 그래서 이런 우수한 그 생활 편의시설이라든지 또 문화시설, 거기에 학군도 좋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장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이 신당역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 이용객 수가 가장 높은 어, 이 호, 이 호선, 육 호선 더블 역세권이고요. 어, 또한 현장 바로 위쪽에 동묘역 일 호선까지 서울 주요 지역을 환승 없이 어, 이동을 할 수 있는 편리한 교통망을 갖고 있어서 시청 십 분대, 여의도 이십 분대, 강남 삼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겠고요. 어, 또한 뭐 올림픽대로라든지 동부간선도로, 북부간선도로, 또 서울 외곽도로 등 이런 간선도로 이동으로 인해서 서울 수도권 이동 정말 좋습니다. 앞으로 이제 지티엑스 비 노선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 수요적인 측면으로서는 가-, 어, 바로 인근으로 약 십팔만 명의 종사자, 또한 중구 전체가 이 씨비디 종사 인원이 십육만 개 기업의 백만 직장인의 이 배후 지역이 바로 또 황학동이기도 하고요. 동대문 패션타운의 종사자만 해도 약 십오만 명에 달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동대문 그 디자인 플라자 주변이 지구단위 계획으로 조성이 되면서 강-, 관광 패션 활성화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과 또한 주방기구와 가구거리가 이제 관광특구로 지정이 되었죠. 그래서 이 직장인들과 풍부한 유동인구로 인해서 이런 임대 수요 다양하게 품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인근의 어떤 생활 필-, 편의시설이라든지 문화 여가시설, 아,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주거 편의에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아, 또한 이 그 개발 계획을 좀 보게 되면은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주변이 이제 지구단위 계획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여기가 이제 국내 최고의 패션 의류 사업의 거점으로 앞으로 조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패션 혁신의 허브로 조성이 된다든지 패션 전문가의 양성, 이렇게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와 연계된 아시아의 패션 타운으로 패션타운으로 성장을 시키는 핵심 사업이 되겠고요.
네.
뭐 위쪽으로는 이제 숭인 창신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이루어지겠고, 아, 또한 바로 인근의 세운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까지 완공을 목표로 한 전체 이제 여덟 구역으로 나누어 가지고 현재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육 다시 삼 구역이 현재 가장 빠르고요. 이 안에 주거라든지 상업, 업무, 호텔 등 모든 그 도시재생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면서 앞으로 신주거타운으로 거듭나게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서울 최대 개발지의 한 중심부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미래 가치가 기대가 되는 투자 관심도가 상당히 높은 황학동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뭐 보신 것처럼 여기가 이제 업무지구뿐 아니라 상권도 굉장히 밀집되어 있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종사자 수는 많은데 주거지는 협소하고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가장 주목해 보셔야 될 부분은 바로 도시재생, 도시재생 사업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동대문 이 패션 혁신 허브라던가 아니면 이제 세운상가 재개발 같은 굵직한 어떤 재생 사업들을 중심으로 어떻게 재편되는지를 잘 보셔야 되는데, 그 가운데 이제 황학동을 저희가 보고 있고, 그래서 일 점 오 룸 오피스텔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시세 좀 알아볼게요.
네, 시세는 삼억 오천만 원에서 삼억 팔천만 원이고요. 전세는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사천이백만 원 가능합니다. 투자 금액은 삼천오백만 원에서 삼천팔백만 원이 되겠고요. 어, 월세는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어, 백만 원에서 백십만 원 가능하겠습니다. 투자 금액은 대출 칠십 퍼센트 활용하시면 팔천만 원대에서 구천만 원대가 되겠습니다.
네, 일정으로는 신축입니다. 신축 소형주택이어서 더 인기가 많을 걸로 보이는데 이 오피스텔 평균 매매가가 삼억 오천에서 삼억 팔천만 원 사이 정도 예상되고요. 전세로 임대를 두신다면 실투자 금액 삼천오백에서 사천팔백만 원 정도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오피스텔 보실 때 조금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여기는 이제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주거 기능이 어, 많이 부족한 곳이기 때문에 어떤 주거로서의 임차나 이런 것들로서는 어, 상당히 손색이 없는 현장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원룸부터 일 점 오 룸, 투룸까지 다양한 타입들을 갖추고 있어서 어떤 선택의 폭이 넓고 모든 옵션이라든지 안전장치들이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 또한 실용적인 뭐 아이디어 수납이라든지 또한 아일랜드 식탁 상당히 편리하죠. 어, 또한 뭐 비데라든지 전열 교환기 이런 그, 어, 내부 가전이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 어, 또한 뭐 그 전용률이 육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실사용 면적이 넓게 나왔습니다. 어, 또한 뭐 역과의 거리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변의 상업 업무 시설을 보셔서 수요층이 어떻게 확보가 되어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